안녕하세요. 책을 버스킹한 남자 이창현 작가입니다. 오늘은요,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자존감의 세 가지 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기 효능감, 두 번째는 자기 조절감, 세 번째는 자기 안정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 축인 자기 효능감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그 방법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면 자신이 얼마나 쓸모있고 괜찮은 사람인지 그것을 느끼는 감정을 자기 효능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기 효능감을 올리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일단 움직여라. 이게 방법인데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이렇게 한대요. 정신과 의사 크리스토퍼 앙드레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것은 주로 자존감 낮은 사람들의 전형적인 레퍼토리다. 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안 될 것 같다. 다른 말로 자기 효능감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무언가에 도전할 때는 굉장히 거부하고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그 사람들의 레파토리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옛날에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일단 움직여라. 이게 방법인데요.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말 하기 쉬운 행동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제가 예전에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 말씀드렸는데요. 그 책의 그 저자가 처음에는요, 맨날 매번 목표를 실패하는 거예요. 매년 목표를. 그래서 이번에는 행동은 하되 그 실패하지 않는 목표로 만들었습니다. 그건 뭐냐? 바로 팔굽혀펴기 한 번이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스티븐 기즈는 팔굽혀펴기 하나를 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신기한 거는 하나 하고 나면 좀 아쉬워가지고 열 개 한 날도 있었고요. 하나 하고 나면 아쉬워가지고 턱걸이 한 날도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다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자기 효능감을 이제부터 믿기 시작했습니다. 오? 나 되네? 그리고 나서 뭘 시작했느냐? 바로 글을 읽는 독서를 시작합니다. 하루에 두 페이지, 다른 말로 한 장 읽는 것을 목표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날은 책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엄청 많이 넘어갔대요. 어떤 날은 진짜 딱 두 페이지만 읽고 바빠서 거기까지만 했대요. 일 년 동안 또 성공을 합니다. 자기 효능감의 근육이 커졌죠. 커지니까 어떻게 됐냐? 이 다음에는 더 큰 목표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한번 써보자. 그래서 두세 줄씩 블로그에다 써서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렸는데 이것을 보고 많은 방문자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뭐 힘을 얻었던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출판사에서 제의가 옵니다. 이걸 갖다가 책으로 한번 내보자. 그래서 책으로 출간합니다. 그 책이 바로 이 책이죠. 습관의 재발견. 자, 이 습관의 재발견의 그 로고를 보면 내 인생 기적은 매일 밤 팔굽혀펴기 한 번에서 시작되었다. 작게 사소하게 가볍게 시작하라. 네, 자기 효능감을 올리는 방법은 작고 가볍게 사소하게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이 방법이 가장 좋은데요. 만약에 팔굽혀펴기도 어렵다. 그러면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입니다. 맥 레이번이라는 해군 대장이요. 세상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침대 정리 정돈부터 해라 라고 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로 우리나라의 그 포크포크라는 그 채널에서 올렸는데요. 이 백오십만 조회인가 엄청난 조회를 이뤘습니다. 저도 이거 보고요. 하, 그래, 나 침대 정리도 안 했네. 그래서 침대 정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이 그 맥 레이븐이 했던 그 말처럼 그 아침 침대를 정돈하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 과제를 완수하게 된 것이다. 그렇게 되면 작은 뿌듯함이 오고 그 뿌듯함은 다시 다음 과업으로 이어지게 된다. 네, 작은 일을 할 수 없다면 나중에 큰 일도 절대로 해내지 못할 거다 라고 맥레이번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부하들은 가장 작은 이불 개기부터 제대로 해야 된다라고 늘 교육을 했답니다. 자, 근데요, 이걸 이분이 이야기한 것도 있지만 또 있었어요. 네, 찾다 봤는데 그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 있잖아요. 그 책에 보니까 세상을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하라. 네, 육법칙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있었어요. 타이탄의 도구들에 보니까 활기찬 하루를 맞이하라. 그래서 이불과 베개 정리를 제대로 시작하라. 네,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은 책에서 있었는데요. 저도 실제로 해보고 엄청난 그 뿌듯함이 느껴졌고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 정리되어 있는 걸 딱 보잖아요. 왠지 뿌듯해요. 다른 말로 자기 효능감이 정말 정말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근데요, 이것도 논어에도 이런 말이 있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입니다. 그 말은 이겁니다. 북스킹 천하 난사 필작어이, 천하 대사 필작어세. 천하 난사, 천하의 어려운 일은 필작어이, 반드시 쉬운 일로부터 비롯되고, 천하 대사, 천하의 가장 큰 일은 필작어세, 반드시 가장 작은 일로, 세밀한 일부터 비롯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와, 이 도덕경에 있는 이 말이요, 정말 와닿았어요. 그리고 돌아봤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 뭐 성공했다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예전에 정말 자기 효능감이 낮았을 때부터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어요. 왜냐? 제가 이걸 해봤거든요. 가장 작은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게 저한테는 큰 일로 바뀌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래도 오늘은 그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 저도 했으니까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예전에요, 한 번의 선생님이 저보고 책 써보라 그랬습니다. 파워포인트 책을. 에이, 저 실력 없습니다. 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기 효능감, 즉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행동하지 않는 게 레파토리다. 저 레파토리였어요. 에이, 저 못합니다. 이게 제 레파토리였어요. 근데 이분은 저에게 책을 써보라고 하지 않고 그 다음 이야기는 이렇게 합니다. 그럼 하루에 한 페이지 써봐라. 응? 한 페이지랑 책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요? 라고 하니까 이분이요, 하루에 한 페이지를 일 년 동안 쓰면 삼백육십오 페이지가 나오고 그걸 묶으면 책이 된대요. 저는 그래서 약속을 하고 그 게시판에다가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일 날 첫 번째, 십이일 날 두 번째, 십삼일 날 세 번째, 작심삼일을 하고 끝냈습니다. 아휴, 선생님 전화 왔어요. 야, 너 그 하루에 한 페이지 쓰기로 약속했잖아. 왜 안 써? 아, 근데 진짜 못하겠어요. 와, 이거 아무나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하신 말이, 야, 너 나중에 강사 되고 싶다면서. 네. 사람들이 강사의 화려한 언변을 보고 따라할 것 같지? 아니야. 강사가 삶으로 가르치는 그 강사가 진짜 멋진 강사지, 말만 화려한 강사는 네, 개살구에 불과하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근데 그 말이 너무 와닿더라고요. 저도요, 강사님들을 봤을 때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 강사님이 더 와닿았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동기부여를 훨씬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 나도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강사가 되자. 그래서 약속을 지키기로 하고 대신 하루에 한 페이지는 못하겠다. 네, 일주일에 일곱 페이지 하겠다. 왜냐? 평균 하루에 한 페이지잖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바쁜 날은 몰아서 쓰기로 했습니다. 하루 빼먹으면 다음날 두 장. 만약에 일주일 간격으로 빼먹으면 다음날 일곱 장. 그래서 평균 하루에 한 페이지를 유지하면서 계속 썼습니다. 이렇게요. 아, 이렇게 다 썼는데요. 한 십 개월 쓰니까 한 삼백 페이지 나오더라고요. 이 삼백 페이지를 갖다가 추렸습니다. 추려서 나중에 출간을 했습니다. 그 책 이름은 쪽집게 파워포인트 이천칠이라는 책이고 이 책은 전국에 백 권 팔립니다. 참고로 백 권 팔렸다는 말은 <laughs> 망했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망하고 나서 에이, 나 주제에 무슨 또 책을 써. 다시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쓸 때는 <laughs> 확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책을 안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날 나 얼마 만에 책 썼지? 찾아봤습니다. 게시판을 뒤져봤는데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일 날 첫 번째 글을 썼고 제 책이 이천구 년 십일월 십일일 날 나왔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와, 야, 이게 진짜 일 년 만에 썼네. 와, 하루에 한 페이지가 진짜 일 년에 한 권이 나온다라는 거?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나 앞으로 살 날이 오십 년 남았는데 오십 년 동안 하루에 한 페이지 한번 써보자. 그래서 저는 꾸준히 한번 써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사람이라 빼먹은 적도 있어요. 근데 성수기 때는 좀 못 쓴 거를 비수기 때 최대한 해서 평균 하루에 한 페이지를 맞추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네, 십 년이 지났는데요. 현재 열한 권의 책을 출간 예정까지 합쳐서 열한 권이 됐습니다. 참고로 요 두 권은요, 아직 출간되진 않았고요. 표지는 받았습니다. 그리고 본문 디자인은 한 개는 왔고 아직 한 개는 안 왔는데, 운이 좋으면 팔월 달에 두 권이 출간이 동시에 될 거고요. 아니면 한 권은 팔월 달, 한 권은 구월 달에 출간이 될 예정인데, 실질적으로 저도 해보니까 와, 이게 진짜 되는구나. 그래서 저는 이 말을 너무 이제 아는 게 아니라 깨달았어요. 와, 정말 작은 것이 천하난사는 정말 가장 쉬운 일부터 일어나고 천하대사 필작 어세. 하루에 한 페이지가 내 꿈을 만들고 나를 바꿀 줄 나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 좌우명 두 번째 글귀가 바로 이 글귀인데요. 와, 사실 저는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바로 자기 효능감을 올리는 방법이고요. 이게 바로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작게, 사소하게, 가볍게 시작하십시오. 네, 시작하지 않는 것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하는 레파토리라는 걸 기억하시고, 움직이는 자에게 자존감도 따라오고 성공도 따라온답니다. 지금까지 자존감 수업과 습관의 재발견을 북스킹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기 효능감을 올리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자기 조절감을 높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